유튜브 쇼핑이라는 큰 툴이 하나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쿠팡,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를 넘어설 쇼핑의 새로운 패러다임이 생겼습니다. 영상이 나오는 중간에 화면 속에 내 상품을 연결시킬 수 있는 것입니다. 돈이 들지 않습니다. 오직 열정만 필요한 것입니다. 정든팜 유튜브 채널을 보면 에이아이로 영상을 만드는 방법도 올려놓았습니다. 얼굴 없이 내 목소리가 아닌 에이아이의 목소리로 건강식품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. 그리고 그 안에 쇼핑 기능을 넣는 것입니다. 물건이 있어야 팔 것 아니냐고 물어보겠죠. 무재고로 쿠팡, 스마트스토어, 유튜브 쇼핑에 제품을 판매할 수 있습니다. 위탁 판매라는 시스템입니다. 여러분은 썸네일과 상세 페이지만으로 판매를 하고 정든팜 본사에서 고객에게 당일 직발송을 해줍니다. 돈 없이 무자본으로 지금 유튜브 쇼핑을 공략해보세요. 유튜브 쇼핑에 대한 더 많은 이야기는 정든팜 검색하시어 살펴